안녕하세요. 시노텍스의 박피디입니다. 오늘은 맘스커리어에서 주관하는 용인시 유모차 마라톤 대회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플리마켓을 열어서 많은 분들께 시노텍스 마스크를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여기에서는 시노텍스 앱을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 행사에 어, 진행을 하고 계신 분이 그 개그맨 이정수 님이시거든요.
네. 네, 맞아요.
제가 오늘 그분께 저희 시노텍스 마스크 씌우겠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가시죠.
가시죠.
아, 일단은 숨쉬기가 편하고요. 제가 귀가 작아가지고 맨날 끈 마스크 쓸 때는 귀가 아팠는데 이거 하니까 귀가 좀 덜 아프고 편안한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그 일반 마스크 잘 안 쓰거든요. 모양이 별로라 가지고. 근데 이거는 딱 얼굴 라인을 딱 잡아줘가지고 좀 저의 얼굴이 조금 다른 마스크보다 조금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어, 이정수님.
아, 네, 됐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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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됐다고요?
이게 꽁트예요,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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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아, 저희 마스크 한번 써주세요. 네.
어, 어, 좋아요. 아, 편한데?
얼굴이 작으시니까 미디움 사이즈가 지금 맞으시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좀, 좀 어떠세요?
아, 네. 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스크의 중요한 건 안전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싹 붙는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좋고, 특히 귀에, 귀에 이게 얇지 않아가지고 약간 두툼해서 귀 전체에 감기는 느낌이 있어서 그 뭔가 압박이 굉장히 적네요.
네. 네. 음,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마치 홈쇼핑하러 나온 것 같지만 진짜 지나가다 잡힌 거거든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네. 혹시 개그맨 김진님 아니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어, 반갑습니다.
사회 보러 왔어요, 사회 보러.
아까 사회하실 때 굉장히 저희 마스크 소개를 잘해주셨더라고요.
아, 그럼요.
네.
시노텍스.
어, 벌써 따님이 쓰고 계시는데, 우리, 우리 따님 어때?
그러니까요.
어, 미안.
근데 아직 말 잘 못, 두 살.
라지가 딱 맞으시네요.
이게 라지예요?
네.
피자도 라지로 먹어.
어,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이렇게 지금 저희가 태양빛 아래 있잖아요.
어, 그러네요.
자외선 차단됩니다.
아, 원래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게 많습니다.
아, 몰랐어요.
네네네. 어, 네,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과 함께 저희 마스크에 대해서 또 이야기도 해보고, 어, 저희 마스크를 또 처음 써보신 분들도 계셨고, 되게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 오늘 유모차 마라톤 대회에 오신 분들 모두 반가웠고, 또 나중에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